안녕하세요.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벌써 두 번째 만나고 있죠? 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 이틀 동안 아파서 못한 것만큼 어, 많이 찍을 거라고 했죠. 그래서 한 편 더 찍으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고등수학상 C단계 천오백십사 번에서 천오백십팔 번까지 도형의 이동 부분 첫 시간입니다. 도형의 이동은요, 어, 선생님이 봤을 때는 좀 쉬운 단원에 속해요. 어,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C단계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천오백십사 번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좌표 평면 위의 점 일 콤마 일이 이동한다고 한다. 먼저 일 콤마 일이었어요, 원래. 근데 걔를 이동시킨대요. 자, 앞면이 나오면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하고요. 뒷면이 나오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다고 하네요. 아, 발음이 안 되네. 음. 자, 동전을 총 N회 던졌어요. 그 다음 점 P가 오 콤마 삼으로 이동을 했답니다. 자, 그럼 동전의 앞면이 A회, 앞면이 A회, 뒷면이 B회. 그랬을 때 A 마이너스 B 플러스 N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 동전이 앞면, 뒷면이, 앞면이 이게 A회, 이게 A회, A번 이렇게 적자. A회 이상한 것 같아서 뒷면 B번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럴 때에 X축 이동한 거, X 방향으로 이동한 거, Y 방향으로 이동한 거 각각 구해보시면 돼요. 자, 앞면이 나오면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가는데 A번 나왔으니까 얘는 A번 간 거고요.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가는데 A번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A번, 마이너스 A만큼 갔다. 그죠? 다음 뒷면이 B번 나왔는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B번 가니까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 Y축의 방향으로는 삼만큼 가는데 그걸 B번 했으니까 삼 비만큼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어떻게 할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계산해 보시면 돼요. 자, X좌표 봅시다. 원래 얼마였어요? 일이었어요. 그죠? 일이었는데 먼저 앞면이 나와서 A만큼 갔대요. 플러스 A. 그 다음 뒷면이 나와서 마이너스 B만큼 갔대요. 그죠? 근데 그게 얼마다? 오다. 됐죠? 그럼 이제 Y좌표도 한번 볼까요? Y좌표도 원래는 일이었어요. 그죠? 여기 일 콤마 일이었으니까. 다음 앞면이 나와서 마이너스 A번 갔다고 돼 있고요. 다음 뒷면은 어떻게 됐다고요? 삼 비만큼 갔댔죠? 플러스 삼 비 했더니 그게 삼이다. 이렇게 됐네요. 자, A, B에 대한 식이 두 개 나왔네요. 연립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양변을 어떻게 할까? 어, 더하면 될 것 같아요. 더하면 이 되고요. 플러스 A 마이너스 A 없어지잖아. 그지? 플러스 이 비는 팔. 그럼 이 비가 육이 되는 거고요. B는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A도 구할 수 있겠다. 어떻게? 뭐 집어넣으면 되지. 여기다 삼 집어넣을까요? 그럼 여기 삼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이는 오가 되니까 A는 칠이 되네요.
자, 에이비는 구했어요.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요? B, N을 구해야 돼. N은 어떻게 구해? 총 횟수예요. N번 던져가지고 앞면이 뒷면이. 아, 그럼 너무 쉽잖아. 앞면이 세, 아니, 일곱 번 나왔고 뒷면이 세 번 나왔다는 얘기는 총 던진 횟수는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죠. 뭐. 총 십 회를 했네요. 그럼 A 마이너스 B 플러스 N을 구하랬으니까 칠 빼기 삼 더하기 십을 하면 되겠다. 답은 십사가 답이 됩니다. 처음부터 쉽다, 그죠? 봐봐. 풀이 과정 요거밖에 안 나왔어. 여기 텅텅 비었어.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잘 따라오세요. 자, 천오백십오 번 갑니다. 세 점 오에이비가 있네요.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를 평행이동한 도형을 삼각형 O A B 라 하자. 삼각형 O A B 의 내접원의 방정식이 요렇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할까? 일단은요, 그거를 기동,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평행이동을 했을 때 모양이 바뀌나요? 안 바뀝니다. 그죠? 그 다음 또 어, 원이라고 내접원이 나왔으니까 원의 반지름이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평행이동하면 원은 뭐가 바뀌냐? 중심만 바뀌어요. 그것만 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 원을 먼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얼마 필요해요? 플러스 이십오 있어야 완전 제곱식이다. 그죠? 그 다음 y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 얼마 있어야 돼요? 삼십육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요 플러스 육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십에 이십오, 삼십육 더했잖아요. 총 얼마를 더했죠? 육십일을 더했네요. 양변을 똑같이 더해줘야죠. 그죠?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일이다. 중심이 몇 콤마면 오 콤마 육이고요. 반지름이 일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원래 이동하기 전에 애도 반지름이 똑같이 일일 거예요. 근데 원래 이동하기 전에 n을 우리가 모르니까 일단 나와 있는 거는 원래 점이 나와 있잖아요. 요걸 한번 좌표평면에 그려볼게요. 자, 영 콤마 영 요 있을 거고요. 이게 O예요. 그 다음 A는 A, 영인데 A가 영보다 크다니까 뭐 요쯤에 한 A 있다고 칩시다. 이게 A다. 그 다음 영 콤마 사 이게 B다. 그럼 오에이비는 요렇게 돼요. 요런, 요런 삼각, 아니, 직선을 굳이 안 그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오에이비 요렇게 되는 삼각형입니다. 요 삼각형이에요. 그리고 표시나게 파란색으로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요 삼각형이에요. 자, 요 삼각형에서 내접원의, 내접원을 그려볼게요. 근데 봐봐. 내접원은요, 각 변이랑 어떻게 돼요? 접해야 되는데, 이 원은 보니까 한 변은 Y축, 한 변은 X축이 돼요. 그래서 얘는 엑스와이축에 둘 다 접하는 요런 원이 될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 다음 반지름은 어때요? 월, 지금 얘가 이 평행 이동한 애가 반지름이 일이며 평행, 평행 이동하기 전에 애도 반지름이 일이에요. 그죠? 얘 반지름 일이에요. 평행 이동한다고 반지름 바뀌지 않는다 했죠? 어, 그럼 얘 반지름이 일이라는 얘기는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요 길이도 일이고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도 이 길이가 각각 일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뭐가 나와요? 이 중심의 좌표가 나오는 거야. 왜? 지금 얘가 X축, Y축에 둘 다 접하기 때문에 이 반, 이게 반지름이면 이게 뭐야? Y, 이 꼭지, 중심의 Y 좌표랑 똑같고요. 요것도 반지름이 일인데 이게 뭐야? 중심의 Y 좌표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중심이 일 콤마 일이라는 걸 내가 알아차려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느냐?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뭔 말이냐? 중심이 일 콤마 일이다. 반지름이, 아니, 요 중심이 어떻게 되냐? 원래 일 콤마 일이었어요. 근데 중심이 오 콤마 육이 됐네? 아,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움직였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움직였어요? 일이 오가 됐으니까 사만큼. Y축 방향으로는요, 일이 육이 됐으니까 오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일단 어떻게 평행 이동을 했는지 우리가 찾아냈어요. 그죠? 근데 문제는요, 점 A-의 좌표를 구하라는데, 그럼 원래 A점의 좌표를 구해야 얘를 구할 수가 있잖아. 근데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이 점을 구해내야 돼요. 어떻게? 자, 우리 지금 어떻게 써먹었냐면 여기서 여기에 접하는 거 일이라는 거 써먹었고요. 여기에 접하는 것도 일이라는 거 써먹었어. 그럼 어디에다가? 이 직선이랑 접하는 것도 구해야 돼요. 요것도 일이다. 이해돼요? 그래서 중심 일 콤마 일하고 선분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일이다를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선분 에이비와 일 콤마 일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일과 같다. 요거를 이용해야 돼요. 그럼 선분 에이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에이비는요, Y절편은 일단 여기 사라는 거 알아요. X절, 아, 그럼 뭐를 모르니? 기울기 모르잖아. 그럼 선분을 내가 y는 엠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잡을게요. 그럼 엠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는 영하고 일 콤마 일 사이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절대값에 일 콤마 일 집어넣으면 m 플러스 삼이 일이다. 이렇게 돼요. 그럼 m 플러스 삼 제 절대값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양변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육 엠 플러스 구는 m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육 엠이 마이너스 팔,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사고요. 얘가 뭐예요? x 절편이에요. a, 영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삼, 삼분의 사 a 플러스 사, a가 삼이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A점의 좌표가 삼, 영이라는 걸 알고요. 문제는 뭘 구해야 돼요? 이렇게 평행 이동해서 생긴 A-의 좌표를 구해야 돼요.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이니까 여기다 더하기 사. 여기에는 Y축의 방향 오만큼이니까 더하기 오 하면 칠, 오가 되겠죠. 어, A-의 좌표 칠, 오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얘가 원래 이 그래프가 이렇게 X축, Y축이 된다는 거, 이게 제일 키포인트예요. 요것만 찾아내시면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거. 요거 못 찾아내면 하기 어려울 거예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천오백십육 번입니다. 포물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직선 y는 에이엑스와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피큐의 중점이 원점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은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x축에, 아이고, x축이라면서 y를 적고 있네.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적을 수 있죠? 어떻게 식이 바뀌냐? x 대신에 뭐가 와야 돼요? x에서 요거 뺀 거 플러스 삼. y축의 방향으로 이동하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원래 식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원래식 여기 있죠? 여기다 집어넣어 볼까? y 마이너스 이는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하고 x 대신에 x 플러스 삼. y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고 얘 넘어와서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y제곱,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거 평행 이동한 이게 이거랑 y는 에이엑스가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y는 에이엑스 얘네 둘의 교점을 구했더니 피큐랍니다. 그럼 교점은 어떻게 구해요? 이거 이 차랑 일 차 연립돼 있으니까 y 대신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얘의 해가 바로 피큐의 x좌표가 될 거예요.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요거의 해를 뭐라고 잡을까? 알파 베타라고 잡을까요? 그러면 이 P점의 x좌표가 알파, Q점의 x좌표가 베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 마이너스, 아니, 아니지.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니까, 그죠? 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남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아는 건 뭐예요?
선분 피큐의 중점이 원점이다. 자, 중점 우리 어떻게 구하죠? 두 점의 좌표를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x좌표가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나누기 이 한 게 영이란 얘기죠. 곧 알파 베타가 영이란 얘기니까 여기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영이어야 되네요. 따라서 a는 이가 됩니다. 아우, 생각보다 쉽게 끝나버렸는데요. 그죠? 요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중점이 원점이면 두 개의 합이 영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천오백십칠 번으로 바로 갑니다. 자, 좌표평면에서 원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구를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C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얘는요. 자, 첫 번째 애 볼게요. 아이고, 제곱이 왜 이래. 자, 얘의 중심과 반지름을 한번 구해볼게요. 중심은 영 콤마 일이고요. 반지름은요. 어, 제곱해서 구 되니까 삼이에요. 자, 이거 평행 이동시킵니다. 그죠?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하면 중심은 어떻게 돼요? 똑같이 움직이면 되겠죠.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이니까 플러스 일 플러스 n 이렇게 되고요. 자, 반지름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행 이동을 했을 때 반지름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반지름 그대로 삼이다. 자, 그럼 일 번 기역. C, 원 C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다. 어, 딩동댕. 그죠? 그 다음 원 C가 X축에 접해야 된대. 자, 우리 X축에 접한다는 얘기는요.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요 일 사분면에서 이 사분면에서 삼 사분면에서 사 사분면에서 아, 그림이 조금 이상하지만 자, 그럼 X축에 접한 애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자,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이게 바로 뭐예요? 반지름과 같죠? 이게 누구예요? Y좌표예요. 그죠? 요것도 수선의 발 내리면 이게 R. 여기도 수선의 발 내리면 R. 여기도 수선의 발 내리면 R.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요게 만약에 요게 지금 뭐야? 중, 반지름이 삼이잖아요. 그럼 이 길이가 삼이에요, 지금. 그럼 이 점에 무슨 좌표? Y좌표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중심의 Y좌표가 삼이에요. 그럼 얘도 어때요? 중심의 Y좌표 삼이에요. 자, 그럼 얘는 중심의 Y좌표가 어떻게 돼? 영보다 작으니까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X는 Y는 마이너스 삼이다. 얘도 중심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또 X축에 접하려면 요 중심의 Y좌표 일 플러스 n이 삼이거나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구나. 이해됐나요? 자, 그럼 n은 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사여야 됩니다. 자, 근데 실수의 n의 값은 한 개라네? 두 개 되는데, 그죠? N이 실수라 했지 자연수라 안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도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탈락. 자, 그 다음 디귿. 자, m이 영이 아닐 때 직선 y는 n분의 n 플러스 일, x는 원 C의 넓이를 이등분한다. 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중심을 지나면 돼요.
자, 봐봐. 원이 이렇게 있어. 중심이 여기 있고. 자, 이거 이등분하는 선 그어봐. 이것도 이등분, 이것도 이등분, 이것도 이등분, 이것도 이등분, 이것도 이등분, 이것도 이등분. 다 어때요? 원점을 지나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y는 엠엑스, m분의 아니, m분의 n 플러스 일엑스가 뭐 콤마 몇을 지난다? m 콤마 일 플러스 n을 지나야 돼요. 그럼 대입 한번 해볼까? 자, m분의 m 플러스 일에 곱하기 m 여기 집어넣은 약분하니까 m 플러스 일. 어, 얘랑 똑같이 나오네요. 어, 그러면 얘는 가능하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평행이동하면 반지름 변한다, 안 변한다? 아니 변한다. 그 다음 x축에 접하려면 이 y좌표가 삼이거나 그러니까 r이거나 마이너스 r이거나. 오케이? 그 다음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경우는 꼭 중심을 지나야 된다. 요게 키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럼 천팔, 아, 천오백십팔 번 마지막 문제네요. 자, 중심, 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 씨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애를 씨투, 다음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씨쓰리라고 한대. 그랬을 때 세 원 씨원, 씨투, 씨쓰리가 모두 외접한다. 자, 외접 뭐예요? 외, 무슨 외? 바깥 외, 접, 접한대요. 그럼 뭐야? 바깥에서 접한다. 그러니까 원이 있으면 외접한다는 얘기는 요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얘가 모두 외접, 세 개가 다 외접하려면 요렇게 돼야 돼요. 요런 형태가 돼야 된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그림을 내가 그려볼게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면서 중심이 원점이면 이 마이너스 이 요렇게 요렇게 되는 원입니다. 여기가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얘를요. x축의 방향으로 A만큼이라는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나와서 사실은 두 군데예요. 얘를 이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고 이쪽으로 가든지 이쪽으로 가든지. 그죠? 그래서 두 군데가, 두 개가 답이 돼야 되거든, A가. 근데 여기에서 보면 A, B, C를 곱해서 절대값을 씌우란 얘기는 왼쪽, 오른쪽 이 방향에 따라 뭐가 바뀌어요? 부호만 바뀌거든. 그래서 부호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절대값을 씌웠다는 얘기는. 얘가 양수든 음수든 어차피 곱해가지고 절대값을 씌우면 부호만 다르지 원래라면 숫자는 같거든. 근데 절대값을 씌웠다는 얘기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얘가 양의 방향으로 간다고 가정하고 갈게요. 그래서 외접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돼. 자, 아이고, 원이 너무 커졌는데요. 원래 똑같은 반지름의 길이는 변함이 없죠. 이 평행이동했을 때. 아이고야, 점점 커지고 있어요. 커지면 아니 됩니다.
얘가 대략 이렇게 생겼다. 자, 이렇게 되고 얘도 반지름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보니까 중심이 어때요? 원래는 영 콤마 영이었죠. 얘 이동한 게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반지름이, 얘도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사 콤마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A는 어, 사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왼쪽으로 갔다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일 거거든요. 이, 이 이렇게 되니까. 그럼 A가 마이너스 사였겠죠. 부호만 다르고 숫자는 같으니까 여기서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양수인 것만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하나만 볼게요. 양, 양수인 걸로. 그럼 얘는 제끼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어요? 얘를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그 다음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을 했더니 씨쓰리가 또 이 세 개, 이 두 개의 외접을 한대요. 자, 그럼 얘를 밑에다 그릴 수도 있고 위에도 그릴 수 있는데 다 양수로 가정하고 내가 푼다 그랬죠? 그럼 자, 얘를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해서 이거랑 세 개가 다 외접하려면 원이 이렇게 생겨야 돼요. 이렇게 돼야 외접이잖아. 그죠? 그럼 이 중심을 또 하나 잡았을 때, 자, 여기에서 이렇게 외접하니까 이렇게 끄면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여기가 얼마? 사가 돼요. 그 다음 여기도 이, 이에서 사였잖아. 그럼 이렇게 해도 어떻게 돼? 사가 돼요. 한마디로 이 삼각형은 지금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자, 요걸 그려보면요. 여기 영 콤마 영, 여기 사, 그 다음에 여기에 요렇게 돼서 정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사, 사, 사. 그럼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는 얼마일까? 이겠죠. 정삼각형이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딱 중점. 이해돼요? 그러면 요 길이가 사고 요 길이 이니까 요 길이는 요 높이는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피타 써서 사, 사, 십육 빼기 사 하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네요. 이 길이가 이 루트 삼이에요. 그러면 요 중심의 좌표가 나와요. 어떻게? 요거 x좌표는 아까 얼마라고? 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이 루트 삼이니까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니까 이 콤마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어, 그럼 다 됐대. 자, 지금 영 콤마 영에서 중심이 이 콤마 이 루트 삼이 됐거든요. 자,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이 루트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얘가 b가 되는 거고 얘가 c가 되는 거예요. 원래라면 사실 마이너스 이도 가능해요. 여기로 가도, 여기로 가도 돼요. 이렇게 원 되잖아. 아니면 여기서 플러스 이로 가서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렇게 가도 되고요. 아까 전에 왼쪽으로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원도 돼요. 맞죠? 그래서 네 가지 형태가 있지만 부호만 다를 뿐 다 똑같으니까 양수만 본 거예요. 그러면 A, B, C 하면 어떻게 돼요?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그럼 사, 이, 팔에 십육 루트 삼이 답이 되겠네요. 답은 삼 번입니다. 절대값이라서요. 양수인 부분만 그냥 구했어요. 어차피 그럼 절대값 안 씌워도 답이 나오니까요. 이해되셨나요? 어, 도형의 방정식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그죠? 어, 할만한데, 그죠? 이제 두 바닥 남았나요? 그러면 두 시간 정도 남았네요. 나머지 두 시간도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고등수학상 C단계 완벽하게 마무리 해봅시다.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